모든 시작은 작았습니다. 세종의 한 상가에서 몇 사람의 기도로 시작된 교회. 하지만 하나님은 그 작은 씨앗을 귀하게 보셨고, 지금 우리는 그 은혜의 열매를 함께 누리고 있습니다. 성전이 세워진 지 2년차. 이제 세종시와 이웃 지역을 밝히는 믿음의 등불이 되어 사람을 살리고 소망을 전하는 교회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세종명성교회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소중히 여깁니다. 누구나 환영받고 누구나 함께 웃을 수 있는 곳. 이곳은 교회 그 이상의 의미를 담은 삶의 공동체입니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가정과 일터, 학교와 각자의 삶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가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기쁨으로, 사랑으로.
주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땅에 오셨습니다.
왜 오셨을까요? 여러분을 살리시기에 오신 영원한 왕, 그분을 우리 이 시간 함께 예배합니다.
오늘은 새생명 행복축제가 열리는 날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은 하나님의 특별한 초대를 받은 분들입니다. 처음 교회를 찾으신 분들, 잠시 멈춰 있었던 신앙의 걸음을 다시 시작하려는 분들 모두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있어 이 자리가 더 따뜻하고 더 풍성해졌습니다. 이제 함께 걸어가 보지 않으시겠어요? 주님 안에서 새로운 인생의 페이지를 펼쳐보세요. 세종명성교회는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려왔습니다. 믿음의 여정이 낯설지 않도록 함께 기도하고 함께 웃으며 옆에서 걸어드리겠습니다. 좋은 교회에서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을 만나고 인생이 변화되는 놀라운 시간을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세종명성교회가 함께하겠습니다.